안녕하세요. 두미두미입니다. 오늘은 금요일로 제가 유동적으로 이제 올리고 싶은 걸 올리는 날인데, 일단 오늘은 그동안 좀 몇 차례 질문이 있었던 스케치업에 관련된 깨알 팁을 올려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스케치업을 이렇게 뽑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섀도우를 의식적으로 눌러버렸네요. 요거를 이제 뽑았을 때 이런 식으로 라인 프로필 이런 거를 했을 때 요거를 이제 다 뽑고 나서 어떻게 되돌리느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데, 그때는 여기에서 요 스타일에서 건축 설계 스타일이나 구성문서 스타일 아니면은 단순 스타일 이런 식으로 구성문서 스타일을 눌러주시면은 원래대로 되돌아옵니다. 이런 식으로 뿅 하고 되돌아와요. 그래서 필요 없는 탭은 이렇게 탭에서 우클릭, 탭에서 우클릭을 해주고 삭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필요 없는 거는. 그래서 삭제, 필요 없는 탭은 이렇게 삭제해 버리시면 됩니다. 그림자는 좀 렌더링 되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 삭제, 이런 식으로 필요 없는 장면은 삭제, 삭제, 삭제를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 구성문 이렇게 이제 하나 남았잖아요. 요것도 이제 삭제를 해버립시다. 그러면 요 상태가 남아요. 여기에서 스타일에서 구성문서를 눌러주면은 다시 원래대로 뿅 하고 되돌아옵니다. 이게 바로 원래대로 되돌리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색깔을 바꾸고 싶다 할 때는 이제 텍스처, 이렇게 텍스처 같은 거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전문가분이 만드신 배경을 쓸 때는 적절하게 텍스처가 입혀져 있는데 웨어하우스에서 다운받았을 경우에는 텍스처가 안 이쁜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텍스처를 벗겨내는 방법인데, 요 페인트통을 선택하고 Alt를 누른 채로 요 텍스처를 클릭하면 위에 텍스처가 떠요. 그러면 여기 재질창에서 그럼 편집 탭으로 들어가서 텍스처 이미지 사용 요거를 해지하면 텍스처가 없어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텍스처를 벗겨내고 그 다음에 색깔을 내가 원하는 식으로 요 동그라미 안에서 내가 원하는 색을 이렇게 골라내고 명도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텍스처 이미지 사용을 다시 누르시면 되고요. 텍스처를 쓰실 거면은 그래서 요거를 이런 식으로 텍스처를 갈아끼거나 색깔을 갈아 끼는 게 가능한데, 이게 같은 색깔이면은 이게 색이 링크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같은 색깔은 한꺼번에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파일 내보내기 할 때 2D 그래픽에서 옵션에서 제가 4000 픽셀을 추천드리는데, 왜 4000을 추천드리냐면은 이제 작게 뽑아서 보통 1500 픽셀로 웹툰을 그리라고 그러시잖아요. 네, 1500 픽셀이나 3000 픽셀, 커봐야 3000 픽셀인데 이게 이 스케치업 화면을 왜 4000 픽셀로 뽑냐면은 작게 뽑아서 크게 확대를 해버리면은 그 선이 다 깨져서 안 예뻐요. 지저분해 보이고. 근데 크게 뽑아서 작게 축소를 하면은 그게 그런 식으로 그림이 깨지는 현상이 없거든요. 다만 이제 선이 얇아지기 때문에 그 선을 두껍게 처리해주는 게 필요하지만 적어도 그 억지로 확대해서 그림이 깨지는 현상은 안 일어납니다. 그래서 일부러 좀 크게 뽑아서 가공하기 편하게 크게 뽑아서 씁니다. 그래서 이제 내보내기를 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쓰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요거는 제가 구매를 한 사장실 세트입니다. 그래서 단면 보기를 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필요 없는 오브젝트가 있다 하면은 요 선택 툴을 선택해서 요거를 누르고 우클릭해서 숨기기를 하면은 없어집니다. 컨트롤 Z 하면 다시 돌아오고요. 그리고 회전 툴, 이동 툴 같은 걸로 이렇게 이동을 시킬 수도 있고요. 이제 정확하게 이동을 시키려면은 요거를 오브젝트를 선택하고 이동 툴을 잡아서 이렇게 선택을 시키면 되죠. 그리고 이 회전 툴을 갖다 대서, 잠깐 이게 뭐가 돌아가고 있네요. 이럴 때는 기다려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회전해서 이렇게 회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회전 툴을 다루는 방법은 콤파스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일단 중심이 될 곳을 찍고 그다음에 쭉 선을 뺀 다음에 내가 회전시키고 싶은 각에서 스톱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그 중심축을 이게 중심축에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회전 툴이 은근히 다루기 까다로운데 그래서 연습하시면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크기를 바꾸려면은 배율을 누르셔야 되는데 배율의 요 모서리를 잡으면은 크기가 유지된 채로 이런 식으로 바뀌고, 요 모서리가 아닌 곳을 잡으면은 이런 식으로 모서리가 아닌 곳을 잡으면은 이런 식으로 자유 이동이 됩니다. 자유 변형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원하는 식으로 이제 바꿀 수 있습니다. 특히 웨어하우스에서 소재를 다운받았을 경우에 크기를 잘 확인하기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이 줄자 도구를 꺼내서 내가 다운로드 받은 웨어하우스의 가구가 제대로 된 사이즈인지 이제 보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61cm니까는 적당하죠. 이제 웨어하우스에서 다운받은 경우에 크기가 들쭉날쭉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런 걸로 이게 크기가 제대로 이제 실물 사이즈에 맞춰서 됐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그리고 여기서 시점 이렇게 카메라에서 시야하는 거는 이제 저번 시간에 했었고요. 그리고 만일에 시점이 꼬였을 때는 이제 범위 확대 축소 있죠. 요거 돋보기에 화살표가 달린 거 요걸 누르면은 모델이 전체적으로 보이게 이렇게 시점이 뿅 하고 빠져나와요. 그래서 시점이 좀 꼬였다 싶을 때는 요거를 눌러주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은 요 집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시거나 이걸로 하면은 일정한 각도로 이렇게 모양이 바뀌어요. 근데 이거보다는 시점이 꼬였을 때는 이 범위 확대 축소 요거를 눌러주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이제 이 3D 텍스처를 한번 다뤄볼 건데요. 간판 같은 거는 의외로 만들 일이 꽤 있어요. 그러면은 요거를 사각형을 그려줍니다. 사각형을 이제 간판이 될 사각형을 그려준 다음에 밀기 끌기 툴로 이게 만들어주고 텍스처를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에 클릭을 하면은 요게 텍스트 입력이 나와요. 그래서 빵가게 이렇게 텍스트를 치고, 그리고 이제 요거 텍스처를 어떤 폰트로 할 건지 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높이와 크기, 아마 기본에서 저는 건드리지 않았는데 요 상태로 바로 배치를 하면은 이렇게 갖다 대는 데 면에 알아서 갖다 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갖다 붙인 다음에 배율을 눌러서 요 모서리를 잡으면은 요 가운데 요 모서리를 잡으면은 요대로 비율이 유지되면서 커지죠. 그리고 요 가운데를 잡으면은 이렇게 두껍게 얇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이게 간판을 간단하게 만드시면 돼요. 이게 가끔 필요하거든요, 이 기능이. 그리고 이동 툴로 적당한 위치로 옮기시면 되고, 그리고 좀 더 간판답게 꾸며주기 위해서 요 오프셋을 이용해서 클릭을 하면은 요 테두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테두리를 제작해 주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밀기 끌기 툴로 요 테두리를 뽑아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좀 더 간판다워졌죠? 금방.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간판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깨알 팁은 이 정도고요. 시점을 이게 3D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시점을 이동하기가 편한데, 기본적으로 시점 이동하기는 이 마우스 휠을 클릭한 채로 이렇게 돌리면은 이게 사방으로 움직여지고, 그리고 이제 휠을 굴리면은 이게 확대 축소가 돼요. 확대 축소.
그래서 이렇게 시점이 꼬였을 때는 요거를 범위 확대 축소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돼요. 그리고 이제 그냥 요 상태로 여기를 보고 싶은데 지금 이렇게 해서는 잘 이동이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손바닥 툴을 눌러서 이렇게 옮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휠을 굴려서 당겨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대충 간단하게 알려드렸고요. 아, 맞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필요한 기능이 있는데, 파는 거를 사셨을 때에는 이런 식으로 그 손가락 툴, 요 동적 구성 요소를 꺼내셔야 돼요. 그래서 보기를 누르고 도구 모음을 누른 다음에 여기 동적 구성 요소를 누르면은 요 툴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거를 꺼낸 다음에 동적 구성 요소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 닫혀요. 그래서 스케치업을 돈을 주고 구매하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갖다 대면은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니까 회전 툴로 문을 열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스케치업 깨알팁을 해봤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광고는 30초만 봐주시면 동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